안녕하세요. 라의 익신룡 풋사정입니다. 오늘은 유희왕 팬텀 나이트메어를 까볼까 하는데요. 한 팩에 다섯 장, 한 상자에 삼십 팩이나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normal 사십일 종, rare 십구 종, super rare 열한 종, ultra rare 아홉 종, 쿼식이 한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다시피 되어 있는데 여기도 special pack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 스피릿 오브 유벨이 나왔네요. 그럼 메인으로 바로 까보겠습니다. 환마의 소환신, 고티스트의 어스름 기프, 모코모코, 아로마 힐링, 아로마 블렌드가 나왔네요. 고블린 라이더 마하부웅, 순성의 용연성 사우라비스, 동요 창항아리, 변환, 순성의 용연이 사피라가 나왔네요. 고블린 라이더 마하부웅, 프리시퍼크, 고블린 라이더 스탬피드, 그 세상 너머, 나이트메어 페인이 나왔네요. 버서크 데몬, 프리시퍼그, 순성한 기도, 레이드 랩터트 루스트, 그리고 마제스페터 트라, 드라코가 쿼식으로 나왔네요. 고블린 라이더 폭음 클리, 클러터, 마스터 오브 햄, 순성한 기도, 백 뮤테이션, 마제스펙터 오르트가 나왔네요.
화이트 맘보, 세베크의 마두사, 왕묘의 석벽, 라이즈 랭크업 매직 레이드 랩터츠 포스, 고블린즈 크레이지 비스트가 나왔네요. 고블린 라이더 마하부, 순성의 용연성 사우라비스, 동요 차항아리, 변환, 순성한 결기가 나왔네요. 레이드 랩터츠 누아르 레이니어스, 피시램브, 스네크아이 추주극, 레이즈 랩터츠 프레이즈 스트릭스, 화이트 아우라 포포이즈가 나왔네요. 가이스토치 골렘, 월, 월용용 바그나와, 고블린 라이더 대집회, 아로마 밀리스 로잘리나, 아로마 밀리스, 릴리스 매그놀리아, 매그놀리아가 나왔네요. 고블린 라이더 폭운 클러터, 메멘토 우라몬, 고블린 강화부대, 마제스터 윈드, 고블로 라이더 대참사가 나왔네요. 환마의 소환시, 프리시퍼그, 고블린 라이더 스태피드, 순성에 기도하는 손로, 이엠피 그레나드가 나왔네요. 화이트 맘보, 고티스의 월야 샤이, 사이크스, 에스트레인저 빅뱅, 지박융합, 기성상이 나왔네요.
라이, 라이드 랩터즈 루아르 레이니어스, 고티스트 어스름 키프, 버서크 데몬, 순성한 위가, 나이트메어 페인이 또 나왔네요. 타임 리와인더, 원령용 바그나와, 왕묘의 석벽, 동박새 우르르, 마젝스페터 오르트가 나왔네요. 가이스터치 골렘, 마그마추 드래곤, 타임 리와인더, 다크 엘리멘트, 마젝스페터 오르트가 나왔네요. 환마의 소환신, 마젝스페터 포큐파인, 고블린 강화부대, 화이트 리인카네이션, 고블린즈 스크레이지 비스트가 나왔네요. 마그마추 드래곤, 세베크의 마도사, 스네이크 아이 추주극, 지박융합, 룸페토이펠이 나왔네요. 고블린 강화부대, 세베크의 마도사, 고블린 라이더 집회, 아로마 힐링, 고블린 라이더 비케드 가본가가 나왔네요. 마젝스페터 포큐파인, 피씨 램프, 고블린 라이더 대집회, 순성한 위강, 오, 이터널, 이터널 페이버리가 나왔네요.
동요 창아리, 프렌시퍼그, 왕묘의 석벽, 아로마 힐링, 애니그마스터 백피드가 나왔네요. 순성의 용연성, 사우라비스, 원령용 파그나와 고블린 라이더 스팸피드, 다크 엘리멘트, 아로마 블렌드가 나왔네요. 동요의 창아리, 마스터 오브 햄, 고블린 라이더 스태피드, 지박융합, 에테크 마키나 카르논이 나왔네요. 메멘토 우라몬, 프레시퍼그, 순성한 기도, 화이트 리인카네이션, 순성한 결기가 나왔네요. 고블린 강화부대, 마스터 오브 햄, 왕묘의 석벽, 순성한 위광, 그리고 아로마 릴리스 로즈마리가 얼티로 나왔네. 고블린 라이더 마하부, 순성의 용연성 사우라비스, 에스트레인저 빅뱅, 레이드 랩터즈 그로리어스 브라이트, 화이트 아우라 포포이즈가 나왔네. 레이드 랩터즈 느아르 레이니어스, 메멘토 우라몬, 버서크 데몬, 레이드 랩터즈 루스트, 아로마 릴리스 매그놀리아가 아까 나왔던 게 또 나왔네.
고티스, 고티스의 완략 샤이크, 마스터 오브 햄, 왕묘의 성벽, 레이드 랩터트 그로리어스 프라이드, 고블린 라이더 대참상이 나왔네요. 고티스의 어스름키프, 세베크의 마도사, 스네이크 아이 추주교, 레이드 랩터트 루스트, 기성상이 나왔네요. 가이스토치 골렘, 고티스의 완략 샤이크스, 타임 리와인더, 매추어 크로니클, 이엠피 그레네아드가 나왔네요. 환마의 소환시, 고티스의 어스름키프, 모코무코, 아로마 힐링, 마지막은 활력간의 사자가 나왔네요. 이것으로 해가지고 쿼식은 한 장은 건졌습니다. 이상 라의 익신룡 불사조였습니다.